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결혼 전부터 쓰니님에게 부정적인 말과 악담을 하던 시누를 돌려까기로 입 다물게 해주었다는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2년 되어가는 여자입니다. 직장 다니고 있고요. 시댁과 연을 끊었다는 사연을 본 적이 몇 번 있습니다. 정말 시댁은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저는 시누 때문에 좀 힘들었습니다. 시누는 은근히 사람을 열받게 만드는 스타일이에요. 들을 때는 화를 내기도 애매한 상황이고 집에 와서 생각해보면 열받는 말을 참 잘하는 시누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참고만 있으니 제가 우스운지 가끔은 대놓고 저를 무시하듯 말하더라고요. 이번 명절에 시누를 돌려까기로 한방 먹였습니다. 시원하네요. 제 얘기 한번 들어봐 주세요. 남편과 저는 오랜 연애 끝에 결혼했어요. 남편과 연애 중에 시댁에 놀러도 가고 시누와 함께 만나기도 하고 그렇게 지냈습니다. 시누는 저에게 자기 오빠와 결혼할 생각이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별 생각 없이 그럴 것 같다고 대답했습니다. 시누는 결혼하면 여자는 불행해지는데 뭐하러 결혼하냐고 하더군요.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시누가 이런 소리를 하는 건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시누와 시누 남편을 함께 만나 밥을 먹거나 술을 한잔하거나 하며 얘기를 하면 그 자리 자체가 스트레스였어요. 제가 생일 선물로 친구에게 뭘 받았다 말하면 시누는 도대체 그런 걸 생일 선물로 주는 친구는 생각이 있는 거냐 이런 식이었습니다. 회사에서 프로젝트를 끝내고 회식을 했는데 꽤 비싼 고깃집에 가서 한우를 맛있게 먹었다는 얘기를 하면 시누는 그렇게 몸 상해가면서 일을 해놓고 한우 먹여주니까 좋더냐고, 그게 바로 노예근성이라는 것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시누는 자기 오빠가 효자라는 얘기를 강조해서 말했어요. 효자 남편을 둔 아내가 얼마나 힘든지 결혼해보면 알 것이라고 자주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누에게 물어봤죠. 시누 남편이 혹시 효자라서 힘들었던 경험이라도 있냐고요? 시누는 자기 남편이 효자였다면 바로 이혼했을 것이라고 하더군요. 이혼이 뭐 그렇게 말처럼 쉬운 것인 줄 아는지. 제가 보기엔 시누 남편이 꽤 괜찮은 사람이거든요. 남편은 연애 때부터 효자이긴 했어요. 주변 사람들도 인정하는 효자였는데 저는 별로 거부감이 들지는 않았습니다. 효자인데 아내에게 대리효도를 강요하는 효자는 아닌 것으로 보였거든요. 아내 입장에서 그렇잖아요. 시어머니가 아내에게 부당한 대우를 해도 시어머니 편만 드는 효자 남편, 자기는 일도 안 하면서 아내에게 효도를 하라고 강요하는 효자 남편이 아내를 힘들게 하는 거죠. 자기가 나서서 자기 부모에게 효도하려고 하는 남편이 아내 입장에서는 그리 나쁠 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연애 때도 남편은 저희 부모님에게 정성을 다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시부모님께 잘하려고 노력했고요. 오히려 대리효도는 시누가 저에게 강요를 했었죠. 한 번은 남편이 가족여행을 간다고 하더라고요.
주말에 1박 2일 다녀오는 것이라 여행이라 할 것도 없었죠. 남편은 저와 주말에 못 만나서 미안하다고 했거든요. 시누는 저에게 전화를 해서 대뜸 여행에 안 오냐고 하더군요. 난 안 가기로 했다고 했더니 이제 가족이 될 건데 이러면서 와서 점수 좀 따고 해야지 이러더라고요. 이런 때 점수를 따놓지 않으면 나중에 결혼해서 시댁과 문제가 생기는 거라나요? 뭔 소린지 저는 솔직히 이해가 안 갔습니다. 시누는 자기가 결혼을 했고 경험자라서 해주는 말이라고 했는데 저는 그 말도 이해가 안 갔어요. 시누의 시댁과 내 시댁이 다른데 뭐 하는 생각만 들었습니다. 시누가 자꾸 부정적인 말들만 하니 저도 남편을 유심히 관찰하게 되더라고요. 아무리 관찰을 해봐도 이 사람이 나중에 결혼하고 나에게 대리효도를 강요할 사람은 아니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시부모님이 며느리에게 시집살이를 시킨다거나 며느리를 함부로 대할 분들이 아닐 것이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결혼 전에 시댁에 가면 시부모님 앞에서도 남편이 저를 챙겨주고 했거든요. 시어머니는 별 말씀 없으셨고 시아버지는 아들이 며느리 될 사람을 자상하게 챙겨주는 것을 흐뭇해 하셨어요. 시누는 그런 모습이 보기 싫었나 봐요. 저에게 한 번은 연애 때 안 싸우는 커플도 결혼하면 매일같이 싸운다. 결혼 전에 사이좋은 커플일수록 결혼해서 더 싸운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결혼은 현실이다. 결혼하면 별것도 아닌 일에 서운하게 된다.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시누와 시누 남편 사이가 나쁘지 않게 보였습니다. 그런데 시누가 매번 저에게 이런 식으로 부정적인 말을 하니 좀 짜증이 나더라고요. 꼭 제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 말들을 하는 것 같아서요. 시누가 자꾸 이런 말들을 하니 시누가 부담스러웠습니다. 언니는 아직 결혼 전이라 잘 모른다. 지금은 오빠가 자상한 남친으로 보이겠지만 결혼하면 완전 달라질 것이다. 오빠도 일반 남자들과 달라봐야 얼마나 다르겠냐. 결혼하고 나면 우리 부모님도 여느 시부모님과 다를 것 없는 행동을 할 것이다. 이런 말들 정말 지겨웠네요. 남편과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저에게 예비 시누란 사람이 이게 할 소리인지 정말 짜증만 났습니다. 시누는 저에게 결혼에 대한 얘기만 부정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제가 무슨 얘기만 하면 전부 부정적인 예언을 하듯이 말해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저 혼자 결론을 내린 것이 시누는 저에게 악담을 하고 싶은 사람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저와 남편은 별탈 없이 결혼을 했습니다. 상견례 때도 양가 부모님 서로 좋은 얘기만 하셨어요. 결혼 후에도 시누는 저만 보면 부정적인 얘기만 했습니다. 시누가 하도 부정적으로 말해서 그런 것도 있고 주변에서 하는 얘기를 들은 것도 있고 해서 저도 살짝 걱정은 했어요. 하지만 제가 걱정하던 일은 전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결혼하고 보니 시부모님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저에게 잘해주셨습니다. 남편은 효자인데 저에게 효부가 되기를 전혀 바라지 않는 사람이에요.
저는 시어머니가 좋아서 자주 통화를 했고 제가 전화드리는 것을 시어머니가 귀찮아 하실 정도입니다. 시어머니는 친정엄마와도 친해지셔서 부모님끼리 가끔 만나서 식사도 하시고 그랬어요. 지금도 그러시고요. 시댁에서 신우를 만났는데 신우가 또 부정적인 얘기를 하길래 아가씨가 했던 말들은 하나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했거든요. 나는 결혼 생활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행복하다고 했더니 신우는 1년 지나고 그런 소리 나오나 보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1년이 지났어요. 그랬더니 신우는 좀 더 있어봐라, 애기 낳아봐라 이런 식으로 계속 악담만 했습니다. 지난 명절에 시댁에서 차례를 지내고 밥 다 먹고 치우고 시계를 보니 9시가 좀 넘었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지난 명절에 그러셨던 것처럼 저희를 쫓아내셨어요. 친정에서 기다린다고 얼른 가보라고 하시는데 신우 오면 얼굴이라도 보고 가겠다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다며 등 떠밀어 내쫓으셨습니다. 친정에 가서 점심 먹고 저녁까지 먹은 후에 집에 가려고 나왔어요. 남편도 저도 집에 가기는 싫은 거예요. 시댁에 가서 술 한잔하자 하며 다시 시댁으로 갔습니다. 시어머니는 왜 또 왔냐고 하시는데 술 한잔하고 싶어서 다시 왔다고 했더니 시부모님 두 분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신우와 신우 남편도 함께 자리를 했습니다. 시부모님은 함께 계시다가 일찍 주무신다고 들어가셔서 좀 아쉬웠어요. 저희도 집으로 돌아오려고 대리를 부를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신우는 또 악담을 시작하더군요. 결혼하면 남자는 달라진다면서 시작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신우에게 제가 그런 부정적인 말은 이런 좋은 자리에서 그만했으면 좋겠다고 했거든요. 신우는 얼굴이 빨개지면서 열변을 토하더라고요. 결혼은 현실이고 결혼 선배로서 현실을 말해주는 것인데 뭐가 나쁘냐고 짜증을 내듯이 말하는 거예요. 제가 신우에게 아가씨 말이 맞아요. 오빠가 결혼하고 나니까 달라지더라고요. 결혼 전보다 더 잘해주고 있네요. 부모님도 이렇게 며느리를 아껴주는 분들이란 걸 결혼 전에는 몰랐어요. 결혼은 현실이라는 말이 있는데 현실이 이렇게 행복하니까 너무 좋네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우는 아직 아이가 없어서 뭘 모르는 거라고 하더군요. 아이 낳으면 오빠가 더 잘해주겠죠. 부모님은 친손주 안겨주었다고 저에게 더 잘해주실 거고요. 아가씨는 가족인데 부모님과 오빠 성격도 몰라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옆에 있던 남편이 당연하지 이러더라고요. 제가 신우에게 말했어요. 본인 삶이 퍽퍽하고 불만스럽다고 다른 사람들이 잘 되는 것을 질투하면 안 된다고요. 나는 고모부 참 좋은 사람 같다고 했어요. 집에서 어떻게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볼 땐 신우에게 잘하고 처가에 잘하시는 것 같아 보여서 좋게 보았다고 했습니다. 결혼 전에 신우와 고모부 만나서 술 한잔하고 그랬던 것도 솔직히 고모부 보고 그 자리를 거부하지 않은 것이라 했습니다. 만나기만 하면 부정적인 얘기를 넘어서 악담을 하는 아가씨와 내가 만나고 싶었겠냐고 했죠. 그런 아내를 감싸주며 함께 사는 고모부는 정말 좋은 사람일 거라 했습니다.
시누는 얼굴이 화끈거리는지 손바닥으로 자꾸 볼을 만지더라고요. 나도 아가씨한테 조언 하나 하고 싶은데 그래도 되냐고 물었어요. 시누는 대답이 없었는데 아가씨가 좋다고 하니 조언 하나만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시누에게 사실 조언할 것이 없다고 했어요. 조언 같은 것들은 사실 다 자기 잘난 체 하려고 하는 소리들이라서 나는 그런 거 안 한다고 했네요. 처음에는 시누가 하는 말들이 뭔가 귀담아 들을 만한 조언들인 것 같기도 했습니다. 근데 점점 듣다 보니 조언을 가장한 악담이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좀 착해요. 그래서 시누에게 똑같이 악담해 주려다 말았습니다. 돌려까기를 좀 하긴 했지만요. 지난 추석 이후로 시누와 아직 만난 적은 없지만 지켜봐야죠. 무슨 일 생기면 후기 보낼게요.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쓰니님 착하시네요. 마음도 넓으신 분 같아요. 마음을 넓게 가지신 분이라 좋은 남편, 좋은 시댁을 만난 것 같습니다. 조언을 구하는 사람에게도 조언하지 말라는 말이 생각나네요.